제 경험상은 무통주사를 못 맞으시는 분들이 아파서 더 제왕절개 해달라고 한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산소형제티비의 미니아빠.
슈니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제 산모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또 가져왔어요.
네.
네, 무통주사.
무통 때문에 울고 웃고 <laughs> 많이 하시죠?
네, 맞아요. 미니 엄마 같은 경우는 미니랑 미니 동생 둘 다 이제 무통주사 반응이 좋아가지고 무통 천국에 갔다 왔어요.
음. 오, 하, 저희 슈니 엄마는 무통이 안 들었습니다.
<laughs> 아, 맞아요. 그 제왕절개를 하긴 했지만 그 전에 이제 분만하다가 이제 잘 안 돼가지고 수술한 거였죠.
<laughs> 네. 네. 무통 맞는 것도 힘들잖아요, 이게 자세가.
아, 맞아요.
네. <laughs>
보통 이제 진통이 와야 무통을 놔주니까 진통을 참으면서 자세를 잘 잡아야 되는데 되게 힘들었겠네요.
네. 근데 간혹 아직도 무통하면 안 좋다 의혹들이 좀 있어요.
음, 음. 아, 맞아요. 특히 이제 주위에 부모님들께서 무통하면은 아기 머리가 나빠진다더라, 엄마가 진통을 겪어야 아기한테 좋다더라, 이런 약간 의혹들을 많이 제기를 하셔가지고 그런 거에서 좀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럼 정말 이제 무통주사는 하는 게 좋은 것인가, 그리고 무통주사가 이제 뭐 다 하면 좋겠지만 못하는 경우도 있긴 있거든요.
네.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무통주사가 뭔지 개념부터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무통주사가 되게 광범위한 얘기예요.
음.
우리가 제왕절개 하고 나서도 우리가 무통주사 맞는다 얘기를 하잖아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 무통주사라는 게 이제 통증 조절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이제 자가통증 조절법이라고 해가지고 진통제가 들어가는 통이 있고, 통증이 심할 때 눌러서 좀 더 진통제를 자주 맞을 수 있게 하는 그 자체를 이제 무통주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음.
자연분만을 할 때 우리가 얘기하는 무통주사는 혈관으로 들어가는 진통제가 아니고 경막외 공간으로 들어가는 주사를 이야기를 해요.
음.
어, 정식 명칭은 경막외 마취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이 경막외 공간이라는 게 우리 등에 보면 척추뼈가 척수라는 신경을 보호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거기 있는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맞아요. 경막의 마취가 꼭 분만할 때만 하는 건 아니고 정형외과 수술할 때도 많이 하기, 하기도 하고요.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하반신 쪽에 이제 통증을 좀 경감시켜주는 거라서 원래부터 이제 많이 있었던 마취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그런데 이 경막의 마취라는 거는 혈관으로 들어가는 약이 아니다 보니까 태아한테까지 전달이 되진 않아요.
음.
그 마취 약 자체가 태아한테 미치는 영향은 없기 때문에 되게 안전한 마취 방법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척추 마취랑은 조금 다른 거는, 척추 마취는 이제 척수액 자체에다가 이제 마취액을 넣은 거라서 움직이지를 못해요.
어.
근데 경막의 마취는 어, 움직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통증이 줄어들긴 하는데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도 있어요.
어.
어떤 사람은 좀 많이 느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어, 정말 편안하게 통증을 잘 못 느끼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척추 마취 같은 경우는 제왕절개 할 때 많이 하게 되죠.
네.
척추 마취나 경막의 마취, 이런 마취 방법들은 마취약이 혈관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아니라서 태아한테 안전한 마취 방법으로 우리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신경 바로 옆에다가 약을 놓는 건 아니라는 거죠?
네, 감각을 좀 둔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마취 방법이에요.
음.
경막의 마취 자체가 태아한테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다고는 하지만 그 마취 자체에 약간 부작용이나 합병증도 있기는 있어요. 가장 흔한 거는 산모의 혈압이 좀 떨어질 수 있다.
음.
산모가 저혈압이 오면 태반으로 가는 혈류가 좀 줄어들면서 태아가 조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만약에 산모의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아기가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때는 이제 약을 잠깐 멈추면 대부분 돌아오고, 우리가 이때 이제 그걸 하는 거예요.
음.
왼쪽으로 옆으로 눕는 거.
아.
똑바로 누워 있으면은 뒤에 있는 대정맥을 누르게 돼요.
어.
안 그래도 혈압이 떨어졌는 상태에서 혈관까지 눌러버리면 혈류가 더 잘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그때 옆으로 누우면은 태반으로 가는 혈류가 다시 회복이 잘 됩니다.
음.
또 하나 이제 경막에 마취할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 중 하나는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 다 하고 나서 이제 머리가 아프고 좀 어지럽고 이런 증상이 좀 남아있을 수는 있을 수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시적으로 생기는 거여서 대부분 시간 지나면 좋아지고, 너무 두통이 심하다 그러면 이제 블러드 패치라고 해가지고 이제 마취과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그쪽에다가 시술을 해주시면 이제 금방 또 좋아지기도 합니다.
어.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거, 분만 시간이 좀 늦춰져요. 부작용 중에 하나예요. 수축 자체가 아무래도 조금씩 약해지는 것 같기는 해요.
어.
그래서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한 시간 정도 좀 늦춰진다. 이걸 때문에 이제 고민을 하는 거지. 진통을 느끼고 한 시간 빨리 나을 것이냐, 덜 느끼고 한 시간 뒤에 나을 것이냐.
음.
그래서 요거에서 좀 약간 오해가 오는 게, 무통주사를 맞으면 제왕절개를 많이 한다더라.
음.
그러니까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무통주사 때문에 제왕절개율이 높아지지는 않다.
어. 음.
제 경험상은 무통주사를 못 맞으시는 분들이 아파서 더 제왕절개 해달라고 한다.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무통주사 이제 모든 자연분만 하시는 분들한테 다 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이제 무통주사 할 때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그 척수 쪽 중요한 신경이 지나가는 부분이잖아요.
음.
그쪽에 출혈이 생기는 게 가장 두려워요.
아, 그렇죠.
지혈이 잘 안 될 것 같은 분들, 특히 이제 혈소판이 좀 떨어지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안타깝게 못해요.
아. 네. 음.
이런 분들은 제왕절개 할 때도 전신 마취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 임신을 하면은 별다른 이유 없이 임신성 혈소판 감소증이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어느 정도 떨어졌지만 경막에 마취 시술을 할 정도의 수치면은 진행을 하는데, 간혹 좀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위험을 감수하면서 진행은 하진 않아요.
음. 어, 그쵸. 음.
예전에 우리 전자간증, 임신 중독증 이야기할 때 전자간증의 증상 중에 하나로 혈소판이 떨어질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런 전자간증 때문에 혈소판 감소증이 오신 분들은 경막의 마취나 아니면 척추 마취를 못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항상 마취하기 직전에 피검사를 해요. 그래서 그래서 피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음.
그 결과에 따라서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간혹 이제 진료실에서 이제 분만을 앞두신 분들이 부모님이랑 같이 오실 때도 있어요. 뭐 무통 주사를 맞으면 아이한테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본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쵸.
혹시 어때요? 무통 주사 맞으면 아이한테 안 좋은가요?
<laughs> 좀 아이들 엄청 똑똑한데?
<laughs>
엄청 건강하고. 근데 그런 게 의미가 없는 게 진통 자체가 아기들한테 주는 좋은 영향도 있어요.
음. 음.
진통이 시작되면 제가 지난번에 이제 신생아 일과성 빈호흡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그 진통 때문에 아이가 그, 어, 이제 나 나가는구나, 그 시그널을 받고 몸의 모드를 바꾸는 거예요.
음. 음. 그치. 약간, 어, 그치, 그치.
태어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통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엄마가 진통을 못 느끼는 거지 진통의 과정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음. 어, 그렇죠.
네.
또 어떤 분들은 진통을 할 때 나오는 어떤 호르몬? 이 무통주사를 맞으면 그게 안 나오니까 아이한테 안 좋다 막 그런 얘기 하는데, 일단 그 호르몬 자체가 아이한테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자체도 우리가 지금은 밝혀진 것이 없고, 무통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호르몬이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음. 음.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음.
이런 논쟁의 끝판왕은 최근에 많이 얘기가 나왔던 자연주의 출산?
음. 네.
그런 얘기일 것 같아요.
자연주의 출산이라고 하면은 이런 무통주사나 촉진제, 뭐 회음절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것들 안 하거나 산모에게 약간 선택권을 줘서 최소한으로 하는 이런 이제 출산 방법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자연주의 출산 방법이 산모나 태아한테 더 좋다, 뭐 나쁘다 이런 근거가 없어요.
음. 음. 음.
다만 저는 이 자연주의 출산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는 산모에게 선택권을 줄 수 있다는 거.
음.
산모가 이제 원하면은 그때 이제 무통을 해줄 수 있고, 필요하면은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유도분만 할 수도 있고, 산모와 의료진 간의 어떤 충분한 의사소통이 있을 수 있는 환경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네.
저는 잘못된 오해 아니면 잘못된 어떻게 보면 마케팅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의학적인 개입이 무조건적으로 나쁘다, 인위적인 건 무조건 안 좋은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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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연주의 출산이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 생각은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어떤 의학적인 개입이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근데 자연주의 출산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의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만들어진 계기가 우리 인간이 자연에서 극복하지 못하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의학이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다 이겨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저는 좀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맞아요.
무통주사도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분만 과정 중에서 산모분에게 스트레스와 고통을 주는 거를 좀 줄여줄 수 있는 선택지 중에 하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근데 음.
그래서 이런 선택을 하실 때 꼭 전문가의 이야기를 듣는 게 중요한 이유가, 보통은 이제 다른 산모분들 이야기, 경험담을 많이 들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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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거는 개개인 한 케이스 한 케이스의 경험이지만 사실 전문가들이 갖고 있는 정보는 수많은 경험담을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렇죠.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에 한 번 더 귀 기울여 주시고, 전문가분들도 그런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해 주시는데 조금 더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